안녕하세요, 과장님. 오늘 또 이렇게
또 찍을 줄 몰랐어. 이 차를 찍고 싶지 않았어. 다시 돌이키고 싶지 않았어.
이게 뭐죠?
또 돌아왔습니다. E200입니다. 금액이 올랐어요. 150만 원. 그러면은 이제 고객님들 물어보시겠죠? 150만 원 왜 올랐어요? 이 발광 그릴이라고 하죠. 그릴. 여기 그릴에 라이트 나와. 밝게. 그거 추가됐어요. 150만 원 올라갔어요. <laughs> 연식이 바뀌면서 조금 바뀌는 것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E200 아방가르드는 원래 HUD가 없어요. 근데 지금 소량으로 HUD가 들어간 E200 아방가르드가 들어오고 있어요. 거기에 지금 보시면 이 휠이 기본 베이스 휠이야. 이 휠인데 추가 금액 없이 5스포크 휠로 바꿀 수도 있어요. 아실 사람은 아실 거예요. 저희가 E200 아방가르드가 시트가 브라운으로 들어가면 이 루프 라이너가 블랙으로 들어가는 게 디폴트 값이었어요. 근데 브라운 시트는 들어가는데 브라운 중에서도 이 루프 라이너 블랙이 들어가는 게 있고 안 들어가는 게 있고, 근데 거의 다 들어가요. 근데 이게 안 들어가면서 HUD가 들어가는 것도 있고, 그래서 옵션이 너무 다양해. 그래서 E200 아방가르드를 이렇게 물어보실 때 중요한 건, 딜러님 혹시 HUD 들어가 있는 거 있어요?
누구예요?
없어요?
어디에요?
좀 필요 없어요?
어디에요?
뭐 상관없어요.
여기에요. 어디에요? 여기? 어디에요?
혹시 브라운 시트 고를 건데 디폴트 값으로 위에 브라운 시트 위에 저 천장 블랙 넣어야 돼? 안 넣어야 돼요? 물어보시면 재고를 확인해 드릴 건데, 지금도 26년식인데 할인 받으면 7천만 원대가 아닌 6천만 원 중반대로 구입해 버리니까 26년식인데.
아, 그래요? 26년식인데.
그럼 이제 또 물어보시겠죠? 고객님들이 안 봐도 비디오입니다. 이제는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그러면 다음 달 12월이면 할인 더 되겠네. 나도 모른다니까요. 몰라 진짜로.
<laughs> 화내시면 안 돼요.
너무 힘들어.
화내시면 안 돼요.
이게 이제 연말 되다 보니까 고객님들이 사실 이제 원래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런 11월, 12월쯤 됐으면 지금 이제 25년식 할인을 팍팍팍 때려줘야 되는데 이미 끝났고 25년식은. 그래서 E클래스 200 아방가르드 가장 엔트리 모델이고 저희가 지금 가장 많이 소유하고 있는 차량이에요. 사실 이 E200 아방가르드 구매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가 어떤 경우가 많냐면, 사실 국산차 금액대를 보시다가 E클래스가 6천만 원 중반대요? 괜찮은데? 하고 보러 오신단 말이에요. 근데 진짜 괜찮아요. 특히 이 차는 후륜구동입니다. 바로 이제 똑같은 쌍둥이가 하나 있죠? AMG Line이라고 제 영상 보시면 나와 있을 텐데 차이점은 없어요. 똑같이 26년식도 그냥 말 그대로 범퍼 디자인만 달라지고 HUD 들어가는 거, 그건 기본 옵션으로. 그래서 사실 제 생각으로는 E200 AMG 라인도 8천만 원이란 말이야. 이게 7,650만 원이에요. 여기에 HUD를 추가해서 사는 게 내가 보기에는 AMG 라인을 사는 게 나을 수도 있어. 근데 아방가르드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AMG 라인이 아니라. 저는 AMG 라인이 훨씬 좋거든요. 근데 아방가르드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대부분 이 차량을 구매하시는 분들이 나이대가 확실히 좀 젊은 것 같아요. 30, 40대 주로 그리고 아니면 이제 정말 그 어르신분들인데 사모님들 차량으로, 세컨 차량으로 경우가 되게 많은데 생각보다 승차감 정말 좋고요. 주행 질감 정말 좋아요. 생각하신 분들은 보시지만 말고 꼭 한번 타보세요. 진짜 이게 그냥 보는 거랑 타보는 거랑 달라. 거기에 솔직히 봐봐요. 인테리어 봐봐. 솔직히 너무 이쁘잖아요. 이 디자인의 E클래스가 6천만 원 중반대면 너무 괜찮잖아, 사실. 이번 달도 할인이 많이 되고 있고요. 다음 달도 할인이 많이 될 텐데 중요한 건 특이 색상들은 정말 재고가 많이 없어요. 예를 들면 화이트에 블랙, black and black 차 너무 많아. 근데 특히 브라운 시트 섞어주거나 베이지로 간다 그러면은 정말 색상이 많지 않거든요. 연락 주시면 제가 다 비교해 드릴 거고, 저는 언제든 말씀드리지만 최고로 해드릴 수 있습니다. 최고로 해드릴 거고 최고의 견적 해드릴 거고, 우측 상단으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어떤 견적을 드리면서 서비스까지 뭘 해드릴지 다 말씀을 드리니까 저한테 편하게 연락 주시고, 말씀드렸지만 새벽에는 연락 주지 마세요. 곧 엄청 핫할 차량입니다. 연락 편하게 주세요. 한재문입니다.